안녕하세요. 수정언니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수정언니는요, 자, 토지 평수가 큰 옛날 할머니 댁이 생각나는 시골의 정서까지 느낄 수 있는 주택이 있어서 수정언니는 양도면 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주택은 이렇게 벽돌 주택으로 주인께서 안에는 싹 다, 아주 싹 다 리모델링 해놓은 주택이에요. 자, 토지 평수는 대지가 147평, 전이 264평이에요. 자, 바로 앞에 내 텃밭이 넓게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도 텃밭이 있고요. 그리고 정남향으로 아유, 사계절이 너무 예쁜 아주 시골의 정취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고즈넉한 마을에 있는 주택입니다. 자, 앞에 이렇게 산이 너무 멋지고요. 그리고 이 주택의 또 하나의 장점은 도보 2분만 나가시면 농협 하나로마트, 은행, 또 학교, 그리고 이렇게 생활 인프라를 좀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버스 정류장도 되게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것 같고요. 앞에 시야는 막히는 게 하나도 없고요. 자, 건강을 생각해서 이 주택을 하신다면, 자, 해안도로도 도보로 나가시게 되면 바닷가 쪽으로 쫙 산책로도 있습니다. 자, 조깅 코스죠. 조깅 코스. 주택은 37평입니다. 37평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온수는 심야전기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세요. 금액은 지금 4억 6천이고요. 자, 그러면 수정 언니가 이 고즈넉한 마을에 있는 이 주택 소개시켜드리러 지금 가겠습니다. 큐!
자, 햇살이 가득한 주택이고요. 지금 여기 우리 대박이 세워져 있는 데가 내 토지, 여기서부터 내 토지입니다. 자, 여기 이 부분은 대지예요. 대지가 이렇게 있고, 자, 여기는 이쪽 집하고 이쪽 집하고 두 집이서만 사용하는 도로로 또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도보로 한 2분만 나가시면 마트랑 다 형성된 곳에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토지 평수를 큰 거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 주택 눈여겨봐 주시고요. 자, 여기는 이쪽 부분은 전이에요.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계시고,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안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쭉 한번 가볼게요. 여기 전인데, 자, 이렇게 차도 이렇게 넣으셨고, 잡동사니도 좀 넣으셨고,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자, 여기가 차는 한 3대까지도 될 수 있겠죠. 그리고 겨울에도 여기서 이거 이제 잡석 걷어내시고 작물들을 키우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뒤쪽도 이렇게 여기까지 다 깁니다. 여기 위에는 이렇게 석축으로 쭉 해 놓으셔갖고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자, 여기 뒤에도 평수가 좀 꽤 넓습니다. 자, 여기도 되게 넓어요. 근데 이 사장님께서는 텃밭 관리하는 것도 힘드니까 이 대지 부분은 다 이렇게 공구리를 치셨네요. 자, 여기에도 각종 유실수를 한번 쫙 심어 보세요. 내 땅에다가 여기에다가 각종 유실수를 쭉 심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옆쪽으로 나오시면 이쪽 부분도 전입니다. 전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호박이고 고구마고 뭐 다 있습니다. 여기 감나무도 쭉 있죠. 자, 이 부분도 전, 그리고 제가 지금 주택 경계로 해갖고 쭉 가고 있어요. 자, 주택은 주인이 예전에 거주 목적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기소 자체도 높고요. 벽돌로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방수랑 이런 게 다 되어 있는데, 자, 이 집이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단점은 안에는 리모델링이 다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자, 오셔가지고 밖에만 색칠만 한번 해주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죠. 그리고 앞에 이렇게 앞에도 여기가 내 토지 전입니다. 자, 이 넓은 전, 어우, 넓어요. 저 소나무 한 그루도 멋지다. 진짜 멋진데요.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아주 그냥 산에 야산이 딱 전경이 너무 멋지고요. 자, 이쪽 편으로는 벼가 익어가는 이 들판 view가 끝내줍니다. 지금 저쪽이 마니산이에요. 자, 마니산이고 여기서 해안도로도 가깝습니다. 자, 산책로도 좋고, 자, 텃밭도 넓고, 자, 이쪽도 전. 자, 이렇게 보시면 토지 평수가 447평이에요. 447평, 건평은 37평입니다. 자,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겉에만 조금 색칠을 해주시고, 자, 위에는 태양광도 하나 있어요. 자, 여기는 수정언니가 올라가서 집 안으로 통해서 올라가서 저 옥상까지 설명을 쭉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면 주택은 싹 다 수리를 해 놓으셔가지고요. 깨끗했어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좌측에 신발장이 하나 있고요. 중문 있고, 이렇게 주택 오면 좌우로 나눠졌는데 여기는 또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구조였어요. 좌측에는 주방이 딱 분리가 되어 있고요. 우측은 거실입니다. 자, 제가 좌측부터 한번 볼게요. 와, 여기 있잖아. 냉장고가 줄 서 있어. 일렬로 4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주방이 엄청 큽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 이렇게 있고, 그리고 벽 두께도 장난 아니게 두껍더라고요. 자, 주방이 분리가 돼 있어서 요리할 맛 나고요. 자, 이쪽 부분으로는 냉장고가 세상에 4대가 쭉 들어갔습니다. 식탁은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셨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로 해서 이렇게 매달아 놓으신 건데, 여기에는 진짜 아주 팬트리 공간이야. 잡동사니 다 있고, 이렇게 아주 저 뒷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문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온수는 심야전기 보일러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우 그냥 실컷 물도 쓰고 좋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바로 또 나가서, 자, 나오시게 되면 이쪽 방이 있는데 여기는 안방으로 사용하고 계세요. 방이 다 크더라고요. 여기가 방이 4개예요. 4개. 방이 다 커요. 자, 여기는 안방이에요. 안방도 크죠. 그리고 여기 안방에 있는 욕실. 욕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는 이제 안방에 있는 욕실입니다. 이렇게 환기통하는 문도 있고, 자, 이게 주택이 벽돌 주택이다 보니까 주택 자체는 기소 자체 이런 거는 다 튼튼하고 좋네. 그리고 안에도 이렇게 편백나무로 쭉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에 가기 전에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이 있고, 거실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또 이 방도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자, 이 방도 엄청 크죠. 방이 여기는 다 커요. 방이 다 크다. 진짜 크네. 식구 많은 분들 이 주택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 방도 크고, 그리고 이쪽 부분이 거실인데, 자, 여기가 거실은 약간 작은 듯해요. 작아요. 거실은 좀 작은데 그래도 방들이 크니까. 자, 이쪽 부분은 거실이고요. 남향으로 통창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서 보니까 아주 그냥 탁 트여 있는 이 전망이 좋네요. 그리고 창문도 수리를 다 해놓으셔갖고 비싼 걸로 KCC로 해놓으셨고요. 가리는 게 없습니다. 앞에 여기 바로 앞에 전이 제 토지이기 때문에 주택을 가리는 건 없어요. 자, 그리고 또 이쪽 부분도, 자, 여기 현관 입구 쪽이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또 인테리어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도 방. 자, 이 방도 컸어. 여기 이제 방 세 번째 방인데 여기도 이렇게 기역자로 해갖고요. 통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갖고 아주 마니산도 보이고 들판도 보이고 그러네요. 자, 이 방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방을 하나 또 문을 열면, 자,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도 하시고, 자, 이 방도 방이에요. 와, 이 방도 커요. 이렇게 커요. 짐이 여기가 장난 아니게 많다. 장난 아니게 많아. 그리고 여기에 이 방에 일로 나가시면 또 화장실이 있어요. 자, 여기는 화장실이 또 이 방에서도 나가고 거실에도 사용하고 순환구조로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수정언니가 이쪽으로 한번 나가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거실에 있는 욕실인데 대걸이야. 엄청 커요. 샤워는 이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샤워는 이쪽에서 이렇게. 그리고 아까 저 방에서 나오면 여기 이쪽이 순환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세탁기를 다 이쪽으로 두셨어. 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 구조가 있고, 이 세탁기는 저쪽 다용도실로 빼도 돼요. 그리고 여기를 순환구조로 쓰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방이 4개가 있고 화장실 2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는 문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공사를 깔끔하게 해 놓으셨어요. 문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쪽 부분도 이렇게 올라가시게 되면, 자, 여기도 잔짐들 많이 넣어 놓으셨죠? 자, 여기 이렇게 잔짐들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저는 지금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시골은 이런 옥상이 넓게 있어야 돼. 자, 태양광 하나 있고요. 자, 옥상에 올라가니까 진짜 광활하고 넓다. 자, 이 옥상 이렇게 놔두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틀려지는 것 같아. 여기 아우 넓다. 와, 여기 옥상에 올라오니까 view가 더 좋네. 그럼 마니산이랑 들판이랑 너무 이 시골의 전경이 그대로 보이는 곳입니다. 토지 평수도 크고, 자, 여기 이렇게. 그러면 수정언니가 마지막으로 이 옥상에서 정리를 한번 해드릴까요? 자, 토지 평수 447평입니다. 건평은 37평입니다. 자, 올수리된 주택이고요. 자, 벽돌로 된 주택이고 태양광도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생활 인프라도 너무 좋습니다. 자, 부모님 주택으로도 적극 추천드리고요. 자, 토지 평수를 큰 거를 찾으시고 나는 텃밭을 가꾸면서 도시에서 지친 몸을 시골에 와가지고 어느 정도 보상을 받고 싶다 그러시면 딱 이 주택인 것 같아요. 자, 금액은 4억 6천이고요. 지금까지 수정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